네, 안녕하세요. 모카 이영빈입니다. 제가 오늘 만나본 차는 KGM 토레스 하이브리드입니다. 이 차 BYD의 하이브리드 엔진 그리고 BYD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넣어서 이 동급 최고 효율을 가진 그런 하이브리드 자동차로 나왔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가장 완성형의 토레스가 마침내 나왔다라고 KGM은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차 과연 어떤 차로 나왔는지, 정말 효율이 뛰어난 자동차인지 그런 것들 끝까지 함께 살펴보시죠. 이 차 연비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할 테니까 일단 연비부터 리셋을 해보고 이 주행을 해보도록 하고요. 자, 일단 처음에 주행을 해봤을 때 이 KGM 최초의 하이브리드 이 느낌은 어떤가? 어우, 부드러워. 일단 진짜 부드럽습니다. 야, 이게 매끄러운 거 보세요. 오, 야, 확실히 가속 느낌이 우리가 흔히 좀 접했던 그런 현대기아 하이브리드 모터랑 엔진이 같이 빵 해가지고 처음에 차를 짜릿하게 빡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의 느낌은 그렇게 초반부터 토크가 빵 터져서 차가 확 치고 나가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 가속 페달을 깊게 눌렀을 때도 무엇보다 부드럽게 나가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라고 할 수 있고, 일반적으로 경험했던 이 현대기아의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라고 느껴지기도 하네요. 네, 이렇게 시속 50km 정도로 지금 winding 코스를 주행을 해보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지금 모터만으로 주행을 하고 있는 거, 이런 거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주행해 봤을 때 모터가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하이브리드의 느낌이 확실히 잘 느껴집니다. 이 기본적으로 모터를 두 개를 장착하고 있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주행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엔진이 깨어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구동은 모터만 하고 있습니다. 엔진이 깨어나서 이 배터리를 충전하는 데 활용이 되고 있는 거죠. 직렬 방식으로 지금 충전이 되고 있고요. 이 P3 모터, 이 구동 모터가 구동을 하면서 이 모터로만 주행을 하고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배터리가 충전이 되면서도 모터만으로 주행이 가능하다. 이게 바로 KGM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KGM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어떤 건지, 대체 P1, P3 시스템이 뭔지, eDHT라는 게 대체 뭔지 아마 많은 분들이 좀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간단하게만 좀 말씀을 드려보면요. KGM이 넣고 있는 P1 모터라는 거, 엔진이 상하 운동을 막 해서 요거를 회전 운동으로 딱 바꾸는 요 축이 아래 있잖아요. 요거를 크랭크샤프트라고 하는데 여기에 발전용 P1 모터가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엔진하고 같이 회전을 하면서 엔진이 구동하는 거를 살짝 도와주기도 하고, 그리고 엔진이 돌 때 여기서 나오는 에너지를 이 발전기 역할을 해서 이 배터리를 충전하기도 합니다. 요게 이 P1 모터의 역할이고요. 그리고 P3 모터라는 모터가 변속기의 출력축에 붙어 있습니다. 엔진, 변속기, 그리고 휠로 이 구동력이 전달되기 직전에 여기에 모터가 하나 더 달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P3 모터는 이 차를 구동시킬 수도 있고요. 정말 출력이 강력하게 필요한 상황에서는 엔진하고 같이 구동해서 이 출력을 보조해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각각 역할이 다른 모터가 하나씩 총 두 개가 달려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모터의 합산 출력은 176마력이라고 합니다. 웬만한 상황에서는 정말 이 모터만으로도 구동이 가능하겠다, 연비가 좋고 더 전기차처럼 운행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물론 현대기아도 아까 말씀드렸던 그 크랭크샤프트에 그 P1 모터를 하나 더 달아서 이 듀얼 모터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장착하게 됩니다. 이제 다음 달에 나오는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부터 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사용하게 되니까 느낌이 어떨지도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새로운 1.5L 터보 엔진도 장착이 돼 있습니다. BYD의 472라는 엔진이에요. 4기통 보어가 72mm인 엔진이라고 해서 BYD의 이 472 엔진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BYD 엔진을 놓고 보면 기존의 토레스 가솔린에 들어갔던 1.5L 터보 엔진보다 좋은 점들이 몇 가지 눈에 띕니다. 일단 분사압을 지금 350바까지 올려놨다고 해요. 기존 토레스 엔진은 250바였죠. 분사압을 350바까지 올린다는 이야기는 뭐냐, 기존에는 인젝터에서 연료를 분사하는 게 물총으로 찍찍찍찍 이렇게 쏘는 느낌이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우리가 세차장에서 쏘는 워터 건 같은 걸로 빡빡빡빡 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연료가 훨씬 더 고운 입자로 나오게 되겠죠. 이 고운 입자로 나오게 되면 당연히 연소가 조금 더 완전하게 이루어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연비도 당연히 좋아지고 이 출력도 훨씬 더 개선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 벤츠라든지 BMW 이런 독일차 회사들은 이전부터 이 분사압을 350바까지 올려놨었고요. 이 현대 같은 경우도 소나타 1.6L 터보 엔진 한 2019년 정도부터는 350바로 고압 분사를 하고 있었는데, 이 BYD 엔진이 들어오고 나서야 이 고압 분사를 좀 시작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터보차저 같은 경우도 그냥 터보차저가 아니라 VGT라는 가변 터보차저를 적용했습니다. 이 터보차저라는 거는 이렇게 달팽이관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결국에 이 팬을 돌려야 되는 건데, 이 저속에서는 이 배기가스가 터보차저로 들어오는 양이 적잖아요. 그래서 그걸 극복하고자 나온 게 바로 VGT 가변 터보차저예요. 이 터빈 쪽에 날개를 이렇게 하나 달아놓는 겁니다. 이 저 RPM 저속 상황에서는 요거를 살짝 이렇게 닫아 놓는 거예요. 그러면 바람이 이 좁은 경로로 더 빠르게 들어와서 이 팬을 더 빠르게 돌려줄 수 있게 되겠죠. 바로 그 기능을 하는 그 가변 터보차저가 들어와서 이 터보차저의 효율을 개선하고 실제로 이 터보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도록 만든 거 알 수 있고요. 당연히 이 저속에서 공기를 더 많이 밀어 넣을 수 있게 되니까 이 연료 효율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높아질 겁니다. 어쨌든 이런 신기술들이 적용된 이 BYD의 엔진이 이번에 이 KGM 토레스 하이브리드에 들어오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엔진의 최고 출력은 150마력입니다. 자, 그러면 모터 출력 176마력, 엔진 출력 150마력을 합치면 최고 출력이 무려 326마력? 와, 이거 엄청난 퍼포먼스 하이브리드 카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사실 하이브리드 차의 합산 출력은 단순히 그렇게 덧셈을 하는 걸로 계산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죠. 우리가 그 한강에서 2인용 자전거 이런 거 타잖아요. 그럼 그 두 사람이 최고 출력으로 페달링을 막 했을 때 자전거가 훨씬 더 빠르게 최고 출력으로 나갈 것 같지만, 실제로 둘이 페달링하는 이 출력이 겹치기도 하고요. 이 둘이 밟은 만큼 자전거가 나가지 않게 되는 그런 현상, 아마 여러분들도 겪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모터와 엔진이 동시에 최고 출력을 내는 구간이 겹치기도 할 뿐더러 그 출력이 실제로 축을 통해서 바퀴에 전달되는 거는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이 실제로 합산 출력은 반드시 다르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모터가 순간적으로 최고 출력을 딱 발휘하려면 배터리에서도 충분히 이 출력을 뽑아줘야만 이 모터의 최고 출력이 발휘할 수 있게 되는데, 이 실제로 합산 출력은 둘의 최고 출력을 더한 값이 아니라 다른 값이 나오게 될 겁니다. 사실 KGM도 그 값을 알고 있을 거예요. 일단 KGM 측의 설명에 따르면 이 경쟁사 하이브리드와 지향점이 다르기 때문에 굳이 합산 출력을 측정하지 않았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그거는 너무나 제조사 입장에서의 생각인 것 같고요. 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 합산 출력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를 알고 싶어 합니다. 합산 출력은 어떤 시점이 됐든 정확하게 한번 공지를 해주는 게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어쨌든 토레스 하이브리드 그래서 주행을 계속 해보고 있는데요. 와, 일단 이 배터리가 차는 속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이 남한산성 옛길을 따라서 쭉 이렇게 내리막길로 내려왔거든요. 이 발전용 모터가 따로 있기 때문에 배터리가 지금 73%까지 쭉 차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지금 그리고 시속 65km로 가는 상황에서도 이 모터로만 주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 <laughs> 순간 연비가 계속 99.9km/l, 이 엔진을 구동하는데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있는 상황, 이런 것들도 와, 이 확실히 모터가 두 개 들어간 하이브리드가 장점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만합니다. 자, 토레스 하이브리드 외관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거리에서 보는 그 토레스 그 디자인과 달라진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토레스를 가지고 뭐 액티언도 만들고 무쏘 EV도 만들고 토레스 EVX도 만들고 정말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만들고 있는데, 저는 이 오리지널 토레스의 디자인이 이 토레스에 가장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디자인에서 사실 크게 볼 부분은 없고요. 이 엔진룸을 한번 열어서 어떻게 달라졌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가스리프트 장착이 돼 있고요. 이렇게 KGM 하이브리드, 와, 이런 식으로 엔진 커버가 달려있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멋지게 느껴지기도 하네요. 꼼꼼하게 이 안에 하이브리드 엔진이라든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보이지 않도록 밀봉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이걸 벗겨서 이 엔진을 한번 확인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엔진룸 커버를 열 수 없게 이렇게 볼트로 단단하게 고정을 해놨어요. 뭐 이런 식으로 막아놓은 거 볼 수 있는데요.
이 아래에는 1.5L 터보 가솔린 엔진 eDHT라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됐다고 하는데 조금 뒤에 시승하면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지금 기본적으로 세 가지의 휠을 선택할 수 있어요. 17인치, 18인치 그리고 20인치 휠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지금 저희가 시승하고 있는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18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17인치보다 18인치가 연비를 더 좋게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18인치 휠이 끼워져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이 256018 사이즈의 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넥센 로디안 GTX EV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는 것도 볼 수 있어요. 자, 이 뒤쪽으로 넘어오면요, KGM 하이브리드 이렇게 로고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전동 트렁크 당연히 적용이 됐고요. 그러면 트렁크 밑에 히든 스페이스가 있느냐? 히든 스페이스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 트렁크 아랫부분에 하이브리드 구동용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이죠. 이 BYD 시스템이 들어가면서 이 구동용 배터리가 LFP가 들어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 구동용 배터리는 NCM 배터리입니다. 여기 보면 KGM 리튬이온 배터리, 배터리 타입 NCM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현대기아가 지금 1.5kWh 정도, 르노 그랑콜레오스가 1.6kWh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는데 이 KGM은 1.8kWh가 넘는 용량의 이 NCM 배터리를 트렁크 하부에 배치하고 있는 것도 알 수 있네요. 어떻게든 이 동급 대비해서 최고의 상품성을 구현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한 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사실 현대기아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구동용 배터리 같은 경우는 2열 시트 아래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 트렁크 공간을 최대한 더 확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걸 볼 수 있는데 KGM 같은 경우는 그렇게까지 하지는 못하고 그냥 이런 식으로 구동 배터리를 장착해 놓은 걸 볼 수 있네요. 자, 그리고 엔진룸에 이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오면서 공간이 굉장히 협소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12V 배터리가 이 트렁크 우측 부분으로 이동한 것도 볼 수 있어요. 여기에 있는 이 12V 배터리가 LFP 배터리입니다. 어떻게든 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다는 게 느껴지고요. 자, 그리고 기존 토레스 일반 모델에 대비해서 뭐 이런 것도 생겼습니다. 이쪽에 원래 기존에는 안쪽으로 파져서 그냥 비어있는 공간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간단한 박스 같은 거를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별도로 제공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간단한 짐 같은 걸 걸 수 있는 이런 식으로 후크 이런 것들도 잘 적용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토레스 하이브리드 사실 외관에서는 기존 가솔린 토레스와 비교해서 거의 차이점이 없는 것 같고요. 이제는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은 어떤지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에 들어왔습니다. 2열, KGM은 이 토레스를 사실 중형 SUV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은 준중형 SUV가 더 맞는 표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SUV입니다. 특히 2열에 들어왔을 때 이 실내 공간에 있어서 산타페 소렌토랑 비교할 수 없는 건 당연하고요. 이 투싼이라든지 스포티지와 비교해도 그렇게까지 넉넉하지 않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에도 뭐 부족하지는 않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먹 2개 정도가 들어갈 정도의 무릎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천장도 저 185cm 성인 남성을 기준으로 주먹 하나가 들어갈 만한 머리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죠. 이 핸드폰을 이쪽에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수납백을 별도로 제공해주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이렇게 느껴지기도 하네요. 이 동승석 walk-in device 같은 것도 추가돼서 이 2열에서도 이 앞좌석을 앞으로 밀고 당기고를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도 추가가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2열 시트도 폴딩이 됩니다. 6대4 폴딩을 지원하고 있고요. 가운데만 구멍을 뽕 뚫어 놓은 스키스루 같은 것도 제공해 놓지 않고 있어서 긴 짐을 싣거나 이런 분들에게는 조금 불리한 공간이라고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네, 1열로 넘어왔습니다. 1열! 아, 정말 익숙한 실내죠. KGM 모든 차가 다 이 실내를 그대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뭐 벤츠, BMW, 현대기아도 이 실내, 이 CCNC 같은 거 다 공유하잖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그 회사들은 이 디스플레이라든지 버튼류, 기어봉 이런 부분들만 좀 공유를 하고, 기본적으로 이 실내 컨셉은 완전히 다릅니다. 산타페 다르고 투싼 다르고 팰리세이드 다릅니다. 그런데 이 KGM 같은 경우는 이 액티언, 무쏘 EV, 토레스 EVX, 토레스 부품까지 완전히 똑같은 이 같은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마다 다른 자동차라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고, 아, 이 차들은 사실 다 같은 토레스라는 자동차구나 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실내를 보여주고 있네요. 새로운 차에는 차마다의 개성 있는 인테리어 디자인을 해주면 조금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트 같은 경우도 천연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데, 이 시트 품질, 이 시트 디자인 이런 것들은 어떤 차에 내놔도 그렇게까지 부족하지 않은 그런 시트 품질을 갖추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 KGM 실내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 하나만 골라라 라고 하면 시트라고 할 만큼 이 시트가 굉장히 만족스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BMW와 굉장히 유사한 스타일의 이 계기판 디자인을 액티언부터 해서 넣어놓고 있는데, 전 이런 것들도 조금 디테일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옛날에 바늘 계기판 시절에는 숫자가 20단위로 쭉 서 있었어요. 계기판이 원형으로 생겼으니까 이 숫자가 이렇게 해도 빼곡한 느낌이 그다지 들지 않았어요. 그런데 디지털 계기판이 되면서는 이런 식으로 하면 숫자가 너무 가득 찬 느낌이 들고 지금 내가 몇 킬로미터의 속도인지 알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계기판이 가득 찬 느낌이 드는 거, 이런 것들도 조금 아쉽게 느껴지네요. 이 디자인을 먼저 한 BMW 같은 경우는 30, 60, 90, 120, 그리고 그 위로 속도가 높아지면 더 숫자가 커지거든요. 뭐 숫자를 띄엄띄엄 써놔서 시인성이 아주 좋게 그 디자인을 해놓은 걸 볼 수 있는데, 이 KGM 같은 경우는 바늘 계기판에서 썼던 그대로 20단위로 속도를 해놓고 있어서 시인성에 있어서 그렇게까지 좋은 계기판은 아니다. 그래도 현대기아의 계기판보다 하나 나은 점이 있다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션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 계기판 안에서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면에서는 현대기아보다 나은 점도 분명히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진짜 문제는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입니다. 내가 정말 운전을 하면서도 계속 눌러야 되는 버튼들이 지금 다 이 디스플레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공조라든지 이런 물리 버튼들이 다 사라지고 그 모든 것들이 이 터치 디스플레이 안으로 들어간 회사들 중에 이 아래쪽에 공조장치 버튼이 고정되지 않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바로바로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KGM은 온도 조절을 하려면 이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조절을 해야 됩니다. 내가 운전하면서도 조절을 해야 되는데 이걸 이렇게 한번 드래그해서 이런 식으로 온도 조절을 해야 되는 거, 조금 사용자 편의성이 충분히 고려되지 않았다 라는 그런 아쉬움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운전하면서 또 중요하게 눌러야 되는 버튼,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도 이런데 그냥 버튼이 하나 있으면 딱 되는데, 드래그 위에서 아래로 쓸어 내려서 여기서 드라이브 모드를 이런 식으로 바꿔야 되는 거, 이런 것들은 좀 사용자의 편의성이 충분히 고려되지 않고 일단 디자인을 이 첨단차처럼 보이게 하는 데에만 집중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아쉬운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 30km 넘게 지금 주행을 해보고 있는데, 이 BYD가 만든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 자체가 이 중국 내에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지금 점유율 1등을 꾸준하게 달성을 하고 있는데, 그 비결을 조금 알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완성도는 정말 일본차 못지않게 뛰어나다라고 생각될 만한 그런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얼마 전에 탔던 어코드 하이브리드랑 비교했을 때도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없는 느낌을 보여줍니다. 특히 어떤 부분에서 그렇냐면 저속, 중속까지도 모터만으로 주행할 때, 그리고 엔진이 깨어나서도 구동에 전혀 관여하지 않고 배터리를 충전해주는 용도로 쓸 때, 이럴 때 이 하이브리드 느낌 자체는 굉장히 만족스럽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는 고속주행을 그다지 즐기지 않고 고속도로에 올라가서도 나는 정속주행만 하고 시내 주행이 거의 70% 이상이다, 그런 환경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이 BYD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꽤 만족스럽게 느껴질 것 같아요. 저희도 사실 산타페 하이브리드를 소유하고 굉장히 오랜 기간 타봤는데, 현대기아 기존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문제라고 하면 <laughs> 이 엔진이 깨어날 때 왕 하고 깨어나서 막 엔진으로 구동되는 느낌, 엔진이 깨어난 순간부터는 엔진과 모터가 같이 구동되거나 엔진이 구동되거나 이런 느낌이 사실 하이브리드를 타면서 이게 실제로 연비를 뽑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느끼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이 BYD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일단 모터를 기본적으로 두 개를 사용하고 있어서 그런지 엔진이 깨어나도 굉장히 부드럽게 깨어나고, 근데 지금 엔진이 개입이 된 건가? 아니면 얘가 충전만 하고 있는 건가? 알쏭달쏭하게끔 모터로만 주행하는 이런 느낌을 잘 주고 있습니다. 승차감 같은 경우도 이번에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되면서 이 powertrain 무게가 상당히 늘어났잖아요. 1.7톤 가까운 무게가 됐다 보니까 새로운 댐퍼를 적용을 했다고 해요. Smart Frequency Damper라는 <laughs> 이름의 댐퍼를 적용했다고 하는데, 만도에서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만도에서 만든 주파수 감응형 댐퍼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노면의 상태 그리고 내 차의 속도 이런 것들에 맞춰서 주파수를 이 차가 분석해서 댐퍼 안에 유압을 조절하는 그런 주파수 감응형 댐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노면의 충격이라든지 뭐 잔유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걸러줘서 승차감에 있어서는 확실히 기존보다 좋아졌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얼마 전에 액티언을 제가 타봤는데 사실 액티언의 그 승차감하고 토레스 하이브리드의 승차감은 완전 다릅니다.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의 승차감이 훨씬 더 부드럽다. 시트도 지금 이게 눌러봤을 때는 어느 정도 쿠션감이 있는데, 그러면서도 이 가죽은 짱짱해서 이 시트와 서스펜션의 이 콜라보레이션이 <laughs> 굉장히 조화롭게 느껴지기도 하네요. 이 승차감에 있어서는 정말 많은 분들을 만족시킬 만한 그런 승차감을 갖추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조금 당황스러운 부분이 하나 있다면 지금 이 차가 완전히 정차해 있을 때 찡 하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이 사운드 나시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전기차라든지 하이브리드 차는 이 저속에서 이 차가 지나가는지 이 소리가 안 나니까 이 가상 엔진 사운드를 밖으로 내보내서 이 보행자로 하여금 이 차가 내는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하는 거, 이게 바로 가상 엔진 사운드인데, 그런데 지금 KGM 같은 경우는 이 정차에 있는 상황에서도 이 소리가 정차에 있는 상황에서도 계속 들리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차에 있을 때 약간 이 가상 엔진 사운드가 좀 거슬리게 느껴집니다. 지금 KGM이 조금 더 중국과의 협업을 더 적극적으로 해줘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가장 이 KGM에서 아쉽다고 느끼는 부분이 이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이런 디스플레이, 이 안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아쉬움을 느낄 때가 많은데, 사실 이런 거를 제일 잘하는 회사들이 중국에 많이 있거든요. KGM이 지금 사실 회사가 정상화된 지 얼마 안 되는 상황이고, 특히 자체적으로 처음부터 모든 걸 개발하려고 하면 R&D 비용을 부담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특히 인포테인먼트, 이 소프트웨어 같은 부분들 이 적극적으로 좀 이 중국 회사와의 협업을 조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서도 가격은 지금 KGM이 내놓은 수준으로 이렇게 내놓으면 예전에 그 영광을 다시 한번 되찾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이렇게 다양한 부분에서 토레스 하이브리드 주행을 하면서 살펴봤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역시 가격이겠죠. 일단 토레스 하이브리드 시작 가격 세제 혜택 후 3140만 원부터 시작입니다. 와, 3140만 원이면 괜찮은 가격인데? 그런데 이 시작 모델 같은 경우는 뭐 어댑티브 크루즈 같은 기능들도 좀 빠져 있고요. 뭐 다양한 기능들이 조금 빠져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최소한 어댑티브 크루즈는 달려있는 차를 사야 되겠죠. 그렇게 하다 보면 이 다음 trim T7 trim으로 넘어가게 되고 등등등 옵션을 붙이고 나면 풀옵션 토레스 하이브리드의 가격은 4197만 원입니다. 와, 이렇게 하면 투싼 하이브리드 풀옵션 모델하고 비교했을 때 가격 차이가 9만 원밖에 나지 않는 거예요. 이 차의 길이 자체는 더 길지만 어쨌든 이 휠베이스가 더 짧고 실내 공간이 더 좁고, 첨단 기능으로 보면 현대기아의 투싼 하이브리드가 훨씬 더 많은 첨단 기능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거든요. HUD도 있잖아요. 정전식 핸들 있고 또 HD2, 그런 다양한 첨단 기능들은 투싼 하이브리드가 훨씬 더 많이 갖고 있다는 점을 생각해 봤을 때 이 투싼 하이브리드와의 가격 차이는 9만 원밖에 나지 않는다. 어쨌든 투싼 하이브리드보다 훨씬 더 좋은 점도 있다고 느껴집니다. 특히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 같은 경우에 지금 투싼 하이브리드는 모터를 P0, P2라고 해서 P2 모터만 이 구동에 관여하는, 사실상 구동에 관여하는 모터가 하나뿐인 시스템. 그러다 보니까 조금 엔진의 개입이 좀 더 많은 느낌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라고 한다면 KGM의 하이브리드는 이 모터 두 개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모터의 출력도 높고 이 모터가 훨씬 더 적극적으로 구동하는 하이브리드라는 점에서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에서는 투싼보다 훨씬 더 경제적이고 효율적으로 운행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확실한 더 강점이 있다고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이 차 구매를 고려하실 분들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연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51분 동안 35.6km를 주행을 해봤고요. 최종 연비는 16km/l가 나왔습니다. 와, 근데 사실 저희가 외부에서 리뷰를 하면서 차 시동을 그냥 걸어 놓기도 했고요. 또 winding 코스로 이 오르막길, 내리막길 이런 것들을 주행해보기도 했고, 또 급가속 뭐 이런 것들도 했다는 걸 생각해보면 16km의 연비는 굉장히 잘 나온 연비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15.7km/l의 공인 연비보다는 훨씬 더 좋은 연비를 보여준 걸 볼 수 있고요. 차를 세워놓고 난 다음에 다시 주행을 했을 때 지금 연비가 20.3km/l까지도 나오고 있는데 연비는 확실히 장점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토레스 하이브리드 간단하게 시승해 봤는데요. 하이브리드 시스템 효율이 굉장히 좋다는 거 큰 장점으로 느껴졌고요. 연비 잘 나온다는 거, 시내 구간에서 누구나 정숙하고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은 확실한 장점으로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점도 있었어요. 특히 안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 상당히 아쉬움이 느껴지기도 했는데 중국 회사들과의 협업을 점점 더 강화하면서 훨씬 더 좋아질 수 있는 부분으로 믿고 있습니다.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 여기 세곡동에 KGM Experience 센터 새로 생겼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한번 와서 시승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이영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한용의 모카 차의 이야기. 세상은 넓어 차들은 달려가지. 하나 둘씩 펼쳐지는 차의 모험. 바퀴 아래 세상은 무궁무진해. 모카에 몰두해 이끌림의 순간. 여기서 시작돼 이 행복의 꿈이.